안녕하세요. 돈에 대해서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돈텔프리입니다. 오늘은 너무 사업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시고 금방 나도 월 천만 원 달성할 수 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모두 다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그 생각을 깬다기보다는 좀 현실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한번 저희가 왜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어, 지금 저희는 에스엔에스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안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버는 얘기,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풍족한 삶을 영위하는 행위들이 나오게 돼요. 근데 그 삶만 보면 우리도 당장 성공할 수 있고 당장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착각 속에 빠지게 됩니다. 에스엔에스에 어떤 내용들이 나오나요? 누구나 쉽게 월 천만 원 버는 방법, 천만 원 달성할 수 있다, 쉽게 할 수 있다, 나만 따라하면 된다. 그리고 그걸 난 이뤄서 해외여행도 다니고 명품 쇼핑도 하고 슈퍼카도 타고 다니고 비싼 집도 사고 뭐 이런 영상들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컨텐츠들이 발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실제로 해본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아실 겁니다. 그리고 또한 월 천만 원만 가지고 매일 해외여행 다니고 쇼핑하고 비싼 차에 비싼 집에 살 수 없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거보다 더 많은 성장을 이뤘을 거고 우리는 월 천만 원만 꿈에 가지고 있는 숫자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월 천만 원을 달성한다고 해도 완전한 부자가 될 수 없고, 그리고 그 에스엔에스에 나오는 사람들 정도에 되려면 어느 정도 수준으로 벌어야 되는지 깨닫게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어, 간단하게 제가 수치화해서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피피티를 만들었고, 어, 한번 이 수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마진 삼십 퍼센트를 무조건 남긴다는 기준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수수료, 택배비, 광고비, 매입금, 지출비, 세금 이런 걸 다 떼고요. 그러니까 지출비 안에는 뭐 인건비, 그리고 월세 이런 것들 다 포함되어 있겠죠. 정말 힘든 얘기지만 삼십 퍼센트를 남긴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삼천만 원의 매출을 내야 월 구백만 원의 나의 순수익이 생긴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마진이 삼십 퍼센트니까요. 근데 이 월 삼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하려면 일 매출이 백만 원이어야 합니다. 일 매출로 백만 원을 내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삼천만 원을 팔기 위해서 삼천만 원을 팔기 위해서 제품의 원가가 있을 거예요. 그 원가가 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그거보다 높거나 낮거나 할 수 있겠죠. 천만 원으로 잡아볼게요. 그러면 매입 비용이 최초에 천만 원이 들어갔고, 그리고 이 오픈마켓, 저희가 어떤 물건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G마켓, 옥션, 스마트스토어, 쿠팡 이런 채널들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 채널들은 저희가 판매한 금액을 바로 정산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산 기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정산 기간 동안 매입 비용을 따로 써야만 합니다. 그러면 최초에 천만 원이 들어갔고 제 매입 비용으로 또 천만 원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 이천만 원이 있어야 삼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고 구백만 원의 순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천만 원, 천만 원, 그럼 이천만 원만 있으면 월 천만 원 달성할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너무 오만한 생각이고 여기에 저희가 실패 비용을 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천만 원을 가지고 무조건 삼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아예 리스크를 제외한 것이기 때문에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겠죠. 근데 이 삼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서 과연 실패 비용을 포함하면 천만 원만 들어갈까요? 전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천만 원이 될 수 있고 삼천만 원을 넣어야지만 삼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실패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 실패 비용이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순수익 구백만 원이 생겼습니다. 어찌됐든 순수익 구백만 원이 생겼는데 여기서 저희가 또 빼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성장 비용입니다. 여기서 생활비 빼고 대출비 빼고 여러 가지를 다 빼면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남는 돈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 많지 않은 돈으로 또 성장 비용에 태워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여기서 더 큰 성장이 일어나고 현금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내가 작은 돈으로 큰 성공을 이룰 수 없다. 그리고 어느 정도 성공을 이뤘다고 해도 그 순수익으로 또 성장 비용에 투자하지 않으면 더 이상의 성장은 없다는 사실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런 과정의 흐름을 가기도 전에 실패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례가 있는지 한번 뒤에서 또 한번 볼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쉽게 빨리 돈 벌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에스엔에스, 유튜브 이런 것들을 보고 어, 저 사람도 벌고 있네? 어, 저 사람이 얘기한 대로 하면 나도 금방 월 천만 원 벌 수 있겠네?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나도 준비해봐야지. 하지만 여기서 일 차 포기자들이 대량 발생합니다. 제 생각엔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해요. 아니면 구십 퍼센트일 수도 있습니다. 사업자를 내야 하고, 그리고 회사를 그만두거나 회사가 끝난 이후에 또 시간을 써야 하다 보니까 어떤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부터 통신판매업 신고, 그리고 사업자 통장 개설, 여러 가지 절차들이 있습니다. 이 절차를 하다 보면 어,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어, 굳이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드실 거고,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가 발생합니다. 거기까지는 잘 수행했다 하더라도 그 뒤에 어, 내가 판매하고 싶은 제품이 도매처보다 이미 더 싼 가격에 스마트 스토어에 팔고 있다. 혹은 어, 내가 사는 비용보다 쿠팡에서 더 싸게 팔고 있네? 이런 생각들 때문에 여기서 대거 탈락을 하게 됩니다. 어, 이거 해봐야 돈도 안 되겠네. 근데 여기서 방법을 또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해외에서 사입을 하거나 공장에 직접 컨택하거나 여러 가지 또 문제를 해결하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공장 혹은 해외에서 사입을 해서 물건을 가져오신 분들은 내 돈이 나가기 때문에 어, 돈이 계속 묶인다. 스마트스토어, 쿠팡 정산이 늦어지네? 어, 이 돈을 또 어떻게 구해야 하지? 이게 바로 돈맥 경화입니다. 돈맥 경화가 걸리면, 근데 여기서 이 차 포기자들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돈만 구하게 되면 더 빠른 성장, 더 높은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걸 알아버렸거든요. 이미 그 매출로 인해서 내가 돈맥 경화가 걸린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탈락자들이 발생하니까 결국 이 돈맥 경화까지 풀어서 대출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선정산 서비스를 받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밀어붙이는 사람들이 생겨나요. 그러면 이 밀어붙여 보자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린 월 천만 원 그 이상의 수익을 계속 가져가는 성장을 이뤄나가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너무 쉽게 생각한 건 아닌가? 다시 한번 자신한테 질문해 보시고 진짜 시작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과정을 나도 이겨내야겠다 라고 생각하셔야 하고, 그렇지 않고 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신 분들은 섣불리 시작하지 마시고 내 마음의 준비가 다 되었을 때 혹은 내가 진짜 제대로 해보겠다는 생각이 있을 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